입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뭔가 수익률이나 이런 거보다는 분명히 단점이 존재는 했으나 커버해서 매각이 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빌딩 전문 채널 아크TV 최윤경입니다. 오늘은 8월 둘째 주에 확인된 매각 사례들 저희가 한번 살펴볼 건데요. 요새 그 건물들이 정말 많이 팔리고 있어요. 그리고 매수 문의도 굉장히 정말 많아지고 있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매각 사례부터 보러 가시죠. 첫 번째 매각 사례는 대로변에 위치한 건물이었습니다. 강남구 논현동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3종 일반 주거지역이었고 토지 면적은 69평 정도 됐습니다. 용적률은 한 45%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요. 지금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습니다. 주차 대수 4대 됐고 준공연도는 75년도, 좀 오래된 건물이었어요. 논현역에서는 지금 150m 떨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초역세권이죠. 위치를 보여드리면 지금 30m 도로와 4m 도로 코너에 끼고 있는 입지는 아주 굉장히 좋은 건물이었습니다. 여기는 다들 아시다시피 논현역에서 학동역으로 이루어지는 그 대로변 같은 경우 가구거리죠. 그래서 수입 명품 가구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고 이 이면드 도로 쪽으로도 가구 업체들이 좀 많이 들어와 있기는 합니다. 지금 어쨌든 더블 역세권이죠. 신분당선과 7호선 이렇게 더블 역세권에 지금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 지하 1층, 지상 2층까지는 명도가 완료된 상태로 현재 공실이었고요. 3, 4층 같은 경우는 매도인이 명도를 해주는 조건에 진행을 하는 건물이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140억에 진행했고 평당 가격은 2억 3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이 건물을 검토하신 분들이 왜 그렇게 많았냐? 100억대 중반에 이렇게 역세권에 대로변에 있는 물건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좀 검토를 많이 하셨던 것 같고요. 근데 결국에는 이 매도인 책임 명도 조건이 빠지고 계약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명도하고 140억에 계약을 하겠다는 것도 안 하셨어요. 지금 제가 이 건물도 뭐 매매하려고 브리핑 많이 하다 보니까 공부 많이 했겠죠. 이 건물 같은 경우 지금 대로변에 접촉돼 있다 보니까 대로변으로부터 신축할 때는 3m를 후퇴해서 지어야 됩니다. 그런 점들이 조금 건축을 할 때 좀 리스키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리모델링을 개요로 받아가지고 한번 검토를 해봤는데 용적률은 지금 205% 정도예요. 근데 증축해서 233% 정도까지 채울 수 있었고 연면적 또한 200평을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위에 19평을 수평 증축을 하게 되고요. 면적이 늘어나서 리모델링을 할 수 있었지만 리모델링 하기에 좀 용이한 구조는 아니었다. 여러 가지로 그런 리스크가 있었던 그런 건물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계속 입지 중심적으로 간다고 말씀을 드렸죠. 상반기에도. 지금 하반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입지들 때문에 건축을 할 때 분명히 단점이 존재는 했으나 그런 것들을 위치가 다 커버해서 매각이 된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매각 사례 보겠습니다. 다음 매각 사례는 신사동에 위치한 물건이었고 이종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한 물건이었습니다. 지금 73평 정도 됐고요. 토지평수가 용적률은 한 180%, 뭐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용적률이 지하 1층 지상 4층으로 지어진 건물이었고 1991년도 한 30년 조금 넘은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승강기도 있었고요. 주차 대수 4대입니다. 위에 있는 주거시설들이 용도 변경도 가능한 조건이었습니다. 매가는 124억에 거래가 됐고 평당 1억 7천만 원 거래됐습니다. 수익률은 한 2% 정도 나왔고요. 위치를 먼저 보여드리면 가로수길 이면의 나로수길에 위치한 건물이었고요. 양면도로 건물이었는데 아까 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 사진이 이 후면에서 찍은 건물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지금 지하 1층이에요. 뒷면으로는 지하 1층으로 오픈된 건물이고 이 앞쪽부터 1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면도로에 위치해 있어서 추후 신축 시나 아니면 뭐 임대 운영 시에 그렇게 토지 활용도가 좀 있었던 그런 건물이었고요. 요것도 이제 신사동의 지가 상승을 좀 보여주는 건물 중에 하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매각 사례 보겠습니다. 서초구 서초동입니다. 3종 일반 주거지역이 있고요. 토지가 크죠? 180평 정도 됐어요. 건폐율, 용적률 많이 받았네요. 여기가 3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용적률 한 45% 정도 이득 본 건물이에요. 지금 지하 2층, 지상 7층으로 지어졌던 건물이고 주차는 보시면 18대 됐습니다. 주차가 정말 많이 되는 건물이었고 승강기도 있었고 수익률도 보시면 3.55%, 용적률 이득을 봐서 그런지 수익률도 굉장히 괜찮네요. 240억에 매각을 했고 평당 1억 3,200만 원에 매각이 된 사례입니다. 위치는 교대역에서 이면도로에 위치해 있던 건물이었고요. 지금 전체 다 그 종로학원에서 사용을 하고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증금 3억 5천만 원에 임대료 7천만 원을 내고 사용을 하고 있고 학원 건물들이 임대료가 좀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뭐 임대 수익까지 좀 보고 매각이 됐던 건물이지 않을까. 이면도로에서는 사이즈가 조금 크죠. 근데 매각이 잘 됐던 그런 건물입니다. 다음 매각 사례 보시겠습니다. 다음 매각 사례는 성동구 성수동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보시면 준공업 지역이죠. 딱 봐도 느낌 안 오세요? 여기 연무장길입니다. 성수역에서 내려와서 연무장길 라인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요. 코너 건물이었어요. 토지 면적은 58평 정도 됐고 지하 1층, 지상 2층 건물이었습니다. 굉장히 낡은 건물이죠. 74년도에 지어진 건물이니까. 지금 133억에 거래가 됐고 평당 2억 2,700만 원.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평당 가격 같은 경우는. 조금 벗어나도 연무장길은 다 지금 2억이 넘습니다. 뭐 연무장길 같은 경우는 지금 매주마다 매각이 되고 있네요. 예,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렇게 매각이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금액에도 계속 매각이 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가보면 반하시는 것 같아요, 소유주분들이. 그리고 뭐 아시다시피 팝업이나 아니면 통임대를 수요로 하는 임차인들이 굉장히 많이 수요가 몰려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사실 매입하시고 나서 내가 공실을 겪거나 아니면 임대료가 부족하거나 하는 일들은 겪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고 매입을 하시는 것 같고요. 최근에 그 성수에 투자하시는 수요들을 좀 보면 다른 건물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강남에 갖고 계신 분들이 가장 많고, 뭐 그분들 같은 경우 제가 감히 비유하자면 비트코인 하나 가지고 있는데 이더리움 하나 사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성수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연무장길은 거의 매주 지금 팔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매각사례입니다. 다음 매각사례는 마포구 연남동에 있는 매각사례를 가져왔는데요. 메인 연남동하고는 좀 거리가 있습니다. 홍대 사거리에서 경성고고 사거리까지 올라가는데 이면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요. 이 건물은 71억에 매각이 됐습니다. 2024년 8월에 매각이 됐고요. 평당 가격은 8천만 원 정도 매각이 됐고, 지금 건물은 17년도에 지었으니까 낡은 건물은 아니에요. 보시면 평당 7천만 원에 21년도 62억에 매입을 했던 사례입니다. 근데 3년 정도 지났죠. 3년 지나서 71억에 매각이 됐습니다. 9억 정도 차익을 봤다고 하지만 21년도 8월 달에 다른 투자를 했었더라면 조금 다른 결과가 있을 수도 있겠죠. 뭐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웠던 건물이고요. 매도인 입장에서는, 매수인 입장에서는 뭐 매입을 하셨는데 앞에 뭐 공원이나 이런 게 있어서 개방감이나 이런 부분들도 좀 작용을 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매각이 됐던 사례입니다. 다음 매각 사례 보시겠습니다. 강남구 논현동이고요. 제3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어요. 토지 면적은 40평 정도 되고 지금 지하 1층 지상 3층으로 11월에 2022년 11월에 대수선을 한 건물이에요. 예전 모습을 아는데 옛날과 비교하면 뭐 아주 깔끔하게 개선이 됐습니다. 지금 도로 밑에는 12m, 도로는 굉장히 넓죠. 넓은 도로에 위치한 건물이고 57억이 매각이 됐고요. 평당 1억 4,500만 원에 매각이 됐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이 3억에 1,800만 원, 4%가 나와요. 수익률도 이렇게 매각되는데 한몫하지 않았나 합니다. 강남에 50억대 뭐 이렇게 좋은 입지에 위치해 있는 건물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거의 50억대면 다들 뭐 4m 들어가야 되고 다 그렇죠. 근데 이 건물 같은 경우 지금 12m 도로 끼고 있고 역하고도 한 300-400m 떨어져 있는데 그렇게 멀지 않고, 그리고 여기 경복아파트 사거리 바로 이면에 대로변에서도 진입이 가능한 그런 건물이다 보니까 좀 이런 면들이 좀 메리트로 작용하지 않았나 합니다. 이런 공실란에 3억에 1,800만 원 수익률 4%가 나오는 매물이면 아주 괜찮은 매물이죠. 어쨌든 이렇게 매매가 됐던 사례입니다. 다음 매각 사례 보시겠습니다.
다음 매각 사례는 입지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봉은사역, 지금 GBC죠? GBC 바로 <laughs> 붙어있는 건물입니다. 지금 공사가 한창인데 영동대로는 천지개벽할 거다 라는 얘기들이 많죠. 삼성동에 위치한 건물이고 3종 일반 주거지역이었습니다. 토지 면적은 260평 정도 됐고 용적률은 한 37% 정도 더 받았습니다. 건폐율도 조금 더 차지한 것 같아요. 일단 2005년에 준공이 됐던 건물이었고 지하 2층, 지상 7층의 건물이었습니다. 주차도 29대나 되고 승강기도 2개나 있고 사이즈가 조금 컸던 건물이었고요. 610억에 매매가 됐고 평당 2억 3,500만 원에 매각이 됐습니다. 명도도 다 가능했던 건물이다 보니까 리모델링을 해서 직접 사용하실 수도 있겠죠. 어쨌든 뭔가 수익률이나 이런 거보다는 미래 가치나 아니면 직접 사용 목적 이렇게 매입하셨을 걸로 좀 보여집니다. 다음 매각 사례입니다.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고요. 청담역에서 위로 쭉 뻗은 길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근린공원 끼고 있는 그 길이고요. 매매 가격은 80억이었고 평당 가격은 1억 7,300만 원 정도 매각이 됐던 건물입니다. 토지 평수는 한 47평 정도 됐고요. 건폐율 용적률도 그때 당시 받을 수 있는 만큼 받았었던 것 같아요. 좀 추가로 받거나 꽉 채워받진 못했는데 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 지금 지하 1층, 지상 5층의 건물이었습니다. 제가 볼 때는 리모델링을 해서 쓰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네, 여기까지 8월 둘째 주 매각 사례 보셨고요. 저희가 영상을 공개할 때 매각을 확인한 시점이랑 텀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이제는 좀 바로바로 그 주에 촬영해서 내보내려고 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8월 셋째 주에 확인된 매각 사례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도 다 보유하고 가지고 있었던 매각 사례들이다 보니까 이와 같은 물건들, 비슷한 컨셉의 물건들 찾으시면 저희 회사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 주시면 저희가 관련해서 상담 도와드리고 물건 브리핑도 열심히 잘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많은 문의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